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교수입니다. 자, 제가 사실은 뭐 평생 강의를 하다 보니까 어 이제 뭐 전국적으로 제자들이 많은데, 사실 미국에서 미국에서 한의사분이, 미국의 한의제도는 제가 물어봤거든요. 어, 미국의 한의제도는 뭐 약이라든지 치매라든지 하나만 가지고 면허를 받을 수 있대요. 물론 주마다 다 다른데. 그래서 미국의 한의사분이 저에게 이제 척추교정을 배우러 오셨어요. 그래서 배우고, 어, 미국으로 넘어가면서 어, 행운의 이 달러짜리 뭐 저희한테 하나 주고 넘어갔는데, 어, 그분이 이제 아주 감사히 잘 배웠다고, 어, 고맙다는 표현을 하더라고요. 저 옛날 그 유튜브 영상 보면은 그분이 그 어깨가 빠져가지고 팔이 안 올라가는데 그걸 관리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바로 팔을 올라가게 관리하는 그런 영상이 있습니다. 예, 과거 영상 잘 뒤져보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또 프랑스, 프랑스 피부 관리사인데, 어, 여성분인데 또 저에게 와서 배워갔어요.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을 보고 우리나라에 와서, 프랑스에서 우리나라에 와서 배우고 간 거예요. 그런데 어, 그분이 또 이제 카톡으로 이제 또 연락이 왔어요. 너무 좋다고. 프랑스에 지사를 내면 어떻겠느냐 이런 제안을 했는데, 제가 그 당시에 너무 바쁘고 그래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했는데, 어, 사실은 이제 제가 또 지부도 모집을 하고 또 지부에 우리 제자들 파견도 하고 또 지부를 활성화시킬 겁니다. 이제 코로나가 좀, 어, 가시는 기미가 보이기 때문에 그동안 막 코로나 때문에 좀 위축됐거든요. 근데 이제, 어, 제가 강스 카이로테라피, 저만의 기법으로, 어, 다양한 병을 치료하고 다양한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법으로, 어, 제가 지부도 모집하고 또 제자들도 뭐 지금도 가르치고 있지만 꾸준히 가르치고 또 외국도 진출하고 제가 다양한 계획을 지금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이제 피부 관리 쪽도 이야기했는데 피부 관리에 또 다양한 그 기술들이 있지만 오늘 얼굴 축소, 그러니까 계란형 얼굴, 그러니까 얼굴이 이렇게 가려매지는 계란형 얼굴을 만드는 테크닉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은 뭐 피부관리실에서 뭐, 어, 윤곽관리, 뭐 얼굴 축소, 뭐, 어, 계란형 얼굴 만들기 뭐 등등 관리가 있잖아요. 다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런 기법을 하는 거예요. 제가 많은 피부관리사 원장들을 또 가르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계란형, 가렴형, 계란형 만드는 얼굴 관리에 대해서도 오늘, 어, 여러분들에게, 어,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아시면은요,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탁 이렇게, 예? 보톡스 맞은 것처럼 이렇게, 어, 볼 근육을 업을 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어, 어떤 근육의 힘에 의해서 이게 작용하느냐, 그걸 알면은 금방 해결이 됩니다. 자, 우리가 얼굴 이렇게 틀면은 여기 튀어나오는 근육이 있죠. 이쪽으로도 돌출된 근육이 있죠. 이걸 뭐라냐? 흉쇄유돌근이랍니다. 이 흉쇄유돌근은요, 얼굴 볼 근육하고 굉장히 인접해 있잖아요. 가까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근육이 굳어버리면은 얼굴이 이렇게 볼륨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처녀 때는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덜 받잖아요. 왜냐? 뭐 시가 신경 안 써도 되잖아요. 처녀 때는. 또 남편 신경 안 써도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때요? 애들 신경 안 써도 되잖아. 그러니까 자기만 신경 쓰면 되잖아. 그러니까 처녀 때는 스트레스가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 받을 일이 별로 없어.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얼굴이 가렴해져요. 그런데 결혼해서 남편 스트레스 받죠. 자식 신경 쓰죠. 또 시가에 신경 써야 되죠. 그러다 보면 어때요? 신경을 많이 쓰니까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받으면서 근육이 굳어. 근육이 굳으니까 어떻다? 여기가 이렇게 도톰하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처녀 때처럼 이쁘지가 않죠. 그 원흉이 뭐냐? 흉쇄유돌근이에요. 흉쇄유돌근만 풀면 얘 가름해집니다. 또 한쪽은 이렇게 볼이 처져 있는데 한쪽은 어, 가름하게 처져 있지 않아. 그럼 어때요? 이쪽 관리를 해주면은 볼이 처져 있는 쪽에 흉쇄유돌근을 관리를 해주면은 어떤 탁 이렇게 균형 잡힌 얼굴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오늘은 계란형 얼굴 만드는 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가까이서 보면요. 자, 먼저 우리가 머리를 이렇게 털고요. 흉쇄유돌근의 위치를 알아야 돼요. 이 부분이 흉쇄유돌근. 자, 그래서 이 흉쇄유돌근은 악관절 밑에부터 쇄골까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큰 근육입니다, 사실. 자, 그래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들어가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러면은 많이 굳어 있는 부분은 이렇게 이제 컨택해서 마사지를 하다 보면 많이 굳어 있는 근육은 잡힙니다. 이렇게 딱딱합니다. 그럼 그 부분을 좀 강하게 하면은 아, 조금 아프다 그러죠. 자, 그러면은 어때요? 여기서 부드럽게 이걸 풀고 좀 더 굳어 있는 근육은 좀 더 강하게 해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때요? 여기에 솟아오른 근육이 들어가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 악관절, 여기 턱관절이죠. 여기 악관절, 여기 턱관절. 악관절 주위의 근육을 풀어주고요. 턱관절 주위의 근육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럼 얼굴 주위의 근육이 풀어지겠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근육을 풀어주고, 그 다음에 흉쇄 유돌근을 이렇게 제대로 풀어주면은 깔끔하게 정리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인체는 얼굴, 어깨, 가슴, 허리, 골반, 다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어, 스캔을 해보면, 해보면은 전체적으로 다 영향을 받는다는 개념을 항상 가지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 스트레스 받으면은 어깨가 굽고, 스트레스 받으면은 흉쇄유돌근이 굽고, 그러면 얼굴이 이렇게 커지는구나. 그러면은 그 근육을 풀고, 또 근육이 굳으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 뼈를 빨아당기니까 뼈가 틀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또 뼈가 틀어진 경우는 뼈를 또 바로잡는 노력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어떤 부위가 안 좋다고 해서 근육만 푸는 게 대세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근육에 근육이 굳으면은 그로 인해서 뼈가 변이가 왔는지 체크해야 되고, 뼈가 변이가 왔다라고 하면은 근육을 풀고 뼈를 교정해야 되고, 뼈를 교정한 걸 유지를 하려면은 엑사이즈, 운동을 통해서 근육을 강화를 시켜야, 특히 코어 근육을 강화시켜야 그 뼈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얼굴도 갸름한 상태에서 유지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코어 근육, 코어 근육, 중심 근육 하면 어떤 근육을 이야기하는데 이 근육이죠. 자, 보세요. 여기에 cervical, thoracic, lumbar, sacrum, coccyx, 경추, 흉추, 요추, 선추, 미추에 지키는 이 중심 근육, 이 근육을 코어 근육이라고 하고요. 여기서 어떻다? 여기 쭉 내려오죠. 골반 근처로. 그러니까 경추, 흉추, 요추까지 쭉 내려오고 골반 근육이 여기 근육이 쭉 내려오죠. 요 근육을 전체적으로 우리가 코어 근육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저기는 뭐 이상근도 있고, 그죠? 예. 그러면은 어 우리가 이 코어 근육을 강화를 시켜야 전체적인 중심을 잡는 어, 척추 근육이 강화되고, 그래야 체형이 쉽게 틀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바로 잡았을 때에 방금 얼굴 관리 같은 것도 굉장히 쉽게 작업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다리 길이가 차이 난다든지 코어 근육이 약하다 그러면 척추가 틀어져, 척추가 틀어지고 얼굴이 뭐 비대칭이 돼, 얼굴이 비대칭이면 어떻다 다시 틀어, 다시 얼굴이 어떻다 어, 갸름하지 않고 뭐 이렇게 두툼한 볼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제가 한꺼번에 모든 강의를 다 해줄 수 없기 때문에 파셜로 쪼개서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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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의를 하지만은 결국은 인체의 머리끝부터 발가락 전체를 보는 안목을 가지시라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예. 그런 안목을 가지시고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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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을 디테일하게 관리하는 기술을 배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조화와 균형을 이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는 더 멋진 영상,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강규수입니다. 감사합니다.